네, 반갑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수리센터 판매 및 장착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CN7 아반떼 차량에 장착 가능한 모비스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를 준비했습니다. CN7 아반떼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패스가 맵등에 달려 있는데요. 맵등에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룸미러에 그냥 기본 룸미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눈부심 방지 기능이 없기 때문에 하이패스 룸미러 ECM을 장착하면 하이패스와 눈부심 방지 한 번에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원을 넣어서 CN7 아반떼 차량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멘트가 나오면서 룸미러가 이렇게 파래집니다. ECM 기능이라고 해서요, 가운데 이렇게 동글배기 점이 있는데요. 불빛을 받으면 거울이 이렇게 파랗게 변해서 운전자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면 전원 버튼, 잔액 버튼, 볼륨 누르면 선불이나 후불제 카드를 요금을 확인해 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은 볼륨 보시면
음량 0, 음량 1, 음량 2, 음량 3, 음량 4.
네, 이렇게 음량 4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CN7 아반떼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를 구매를 하시면 구성품이 있습니다. CN7 아반떼 정품 하이패스 배선. 작업은 아주 간단합니다. 룸미러를 기존에 있는 캡을 제거하고 기존에 있는 룸미러를 별렌치로 풀어서 뺀 다음에 이 룸미러를 장착 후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를 꽂은 다음에 헤드라인을 통해서 A 필러로 내려가 휴즈 박스에 C가 휴즈 적색선 하나와 마이너스 접지만 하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쉬운데 작업을 직접 못하시면 전국 협력업체를 이용하여 장착이 가능합니다. 글라스존 협력업체는 목포, 순천, 천안, 대전, 부산, 강릉, 속초, 대구, 구미, 천안, 평택 이렇게 전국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부평에 있습니다. 인천 부평구 부평대로 337 제이타워 지식산업센터 1021호에 있는데요. 저희 글라스존에 예약하고 내방을 하시게 되면 합리적인 가격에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 글라스존은 하이패스 룸미러 뿐만 아니라 HUD, 측후방 경고 시스템, 파노라마 선루프, 방탄필름, 후진시 자동 비상등, 블랙박스, 원격시동 경보기, 오토라이트, 레인 센서, 이런 순정 옵션을 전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저희 글라스존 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CN7 아반떼 장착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